오, 뭐야?
토탈에서 만든 건데.
예쁘네. <laughs> 어.
얘는 토끼인데 어깨가 너무 각져가지고
너무 각져서 마음에 안 든다.
까탈, 채민아.
짱구 아빠 같아. 얘는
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.
뭐야 이거? 길쭉한 우,
맞춰봐. 우스, 우스.
의사?
열어볼까?
의사?
우산? 집에 가서 열어볼까?
응. 대신 이것 좀 들려줘.
내가?
응.
내가 사주고 들어주기까지 해야 된다고?
아니 이거.
그니까.
아, 이건 내가 만든 거잖아.
허허. <laughs> 니만하다, 니만해.
아유.
좋아한다. <laughs>
라임 색깔이 보이지? 아, 이거는 어피치다.
비닐 뜯어줄까?
응?
박스 내줘.
잠깐만, 얘 좀 넣고.
아, 그래.
오!
귀엽지? 너무 귀엽지? 아, 귀엽다. <laughs>
자. <laughs>
내일 비 온대.
아, 진짜?
어.
어머머머.
내일 쓰면 되겠네.
아니, 어디다.
가자.